할렐루야. 매일매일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 매한만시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하루하루가 너무 분주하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분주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늘 기억하면서 분주함 중에서도 우리의 중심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여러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세상이 더 화려해지죠. 밝아집니다. 정말 우리를 눈을 시선을 뗄 수 없을 만큼 우리를 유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신앙 안에서 믿음 안에서 정말 중심을 가지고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지켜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든 함께하는 분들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오늘 합당한 은혜 주시고 위로의 시간 되게 도와주시며 나눔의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아가서 2장 8절에서 17절입니다. 봄의 청혼인데요. 제가 연애의 기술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이 설교들이 다 부담이 스럽습니다. 그러나 너무 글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읽으면서도 마음이 되게 설레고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우리 함께 주님의 청혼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겨울 같은 시간 기다림과 그리감 속에 머물던 두 사람에게 드디어 사랑이 꽃피는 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본문은 한 연인이 산을 넘고 언덕을 지나 사랑하는 여인에게 달려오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그 발걸음은 단지 사람의 사랑이 아니라 우리를 향해 달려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잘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문을 두드리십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고 움츠린 영혼을 깨워 사랑의 계절로 친밀함 자리로 부르십니다. 봄에 우리도 주님의 청혼에 응답하며 사랑의 언약 안으로 깊이 들어가기를 소망하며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8절 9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틈으로 엿보는구나. 서로 그리워하는 겨울 같은 시간이 지나고 두 사람이 사랑의 꽃필 봄이 왔습니다. 연인은 연인을 찾아와 청혼하고 여자는 그의 청혼을 받아들입니다.
모든 방해물을 뛰어넘어 사랑하는 이에게 내려 달려옵니다. 얼어붙었던 대지가 녹고 움츠렸던 생명이 기지개 켜는 봄에 남자는 사랑하는 여인을 향해 달려갑니다. 산을 타고 언덕을 넘어 여인의 집에 이르는 남자의 빠르고 강한 발걸음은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달려오시는 하나님의 발걸음과 닮았습니다. 하나님은 골짜기와 산을 지나 시간의 강과 죽음의 늪을 넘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우리에게 오시는 하나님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10절에 13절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여, 일어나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친밀한 교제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드디어 남자가 여인에게 청혼합니다. 꽃들이 만발하고 새들이 노래하는 이 봄에 사랑할 때가 되었음을 노래하며 어서 문을 열어 함께 가자고 초대합니다. 하나님은 나와 사랑을 나누려고 내게 봄처럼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해 주시려고 사랑 어린 음성으로 나를 초대하십니다. 매일 말씀으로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 함께 가자고 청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14절 15절입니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사랑을 꽃피우기 위해서는 개방과 보호가 필요합니다. 숨김과 숨음은 사랑의 성숙을 억제합니다. 남자가 여자에게 부탁하듯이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서 더는 자신을 감추지 않고 자신의 인격과 성품을 완전히 열어 보여줄 때 사랑은 더욱 깊어집니다. 또 작은 여우를 잡아 포도원을 지키듯이 부정하고 불순한 것이 사랑을 망치지 못하도록 지켜야 합니다. 작은 것이라고 내버려 두면 결국 그것이 사랑을 해집고 시들게 합니다. 사랑하는 이에게 자신의 투명하게 보여주고 사랑을 해방하는 것을 물리칠 때 사랑은 건강하게 계속 지속될 수가 있습니다. 숨기면 안 되는 것이죠. 솔직해야 되는 것입니다.
2장 마지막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테르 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여자는 결혼서약을 고백하며 연인의 화사한 봄 같은 청혼을 받아들입니다. 청혼서약의 핵심은 서로 속하는 완전한 연합입니다. 이제 두 사람은 서로에게 소속되어 더 이상 나와 너의 구분이 무의미하게 되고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완전한 평등하고 지극히 친밀한, 다른 사람과는 공유할 수 없는 둘만의 특별한 관계를 맺습니다. 이 관계로 들어가는 것이 결혼이고, 이 관계를 정성껏 가꾸고 누리는 것이 결혼 생활입니다. 오늘 본문은 남녀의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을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오셔야 봄이 오는 거 아시죠? 봄은 저절로 오는 계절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사랑이 시작되는 계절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이 부르심 앞에 우리는 문을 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주님과의 그 사랑이 점점점 깊어지기를 원합니다. 사랑은 감추어져서는 자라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것을 속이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뭔가를 덮어놓고 되는 게 아니죠. 다 토해내야 되는 겁니다. 완전히 다 드러내야 됩니다. 나를 완전히 오픈할 때 주님이 완전히 내 안에 오셔서 주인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우리 사이를 방해하는 방해꾼이 있어요. 작은 여우들이 있습니다. 이 여우가 바로 포도원을 헐겠죠. 악한 마귀입니다. 그게 속지 않고 주님과의 그 관계가 끊임없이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혹시 내 안에 사랑을 시들게 하는 그런 방해물을 방치하면 안 되죠. 방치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전부 다 주님 앞에 토해내시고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주님과의 완전한 연합을 이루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겨울 같은 시간 속에서도 결국 우리를 향해 달려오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산을 넘고 골짜기를 지나 그 어떤 것도 막지 못할 열심으로 우리를 향해 다가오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봄에 제 마음도 얼음처럼 녹게 하시고 그동안 닫혀있던 내 감정, 내 생각, 내 믿음을 온전히 오늘 활짝 주님 앞에 문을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고 주님 말씀하셨을 때 너무나도 설레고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걷기를 원합니다. 또 내일도 주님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가 아직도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둔 부분이 있다면 이제 이곳까지도 주님이 완전히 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주님의 사랑을 피하거나 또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자들 되지 않게 하시고, 오로지 주님의 그 사랑을 100% 받아들이고 주님 안에 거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과 이 사랑을 잘 지키게 도와주시옵소서. 제 안에 작지만 은밀하게 자라나는 불신, 이기심, 게으름, 유혹, 이와 같은 작은 여우들을 주님 빛 앞에서 드러내게 하시고 그것을 쫓아낼 수 있는 힘을, 영적인 힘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주님의 사랑에만 머물지 않고 그 사랑에 응답하는 자, 그 사랑을 지키는 자, 그 사랑 안에 헌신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봄 주님과의 사랑에 다시 피어나게 하시고 제 삶이 그 사랑의 향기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38주년을 향한 우리의 비전을 놓고 기도합니다. 주님, 낮아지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이 이게 무슨 비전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주님, 우리는 낮아지기를 원합니다. 겸손해지기를 원합니다. 상석에 앉는 것이 아니라 하석에 앉기를 원합니다. 섬김 받는 자가 아니고 섬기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주님을 또 존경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위엄과 존귀를 인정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주님, 이 모든 것 주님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 뜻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사명이와 해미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사명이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건강 주시고 피곤치 않게 하시고 주의 길을 갈 때 주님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풍성한 하나님의 훈련을 통하여 이 시대를 이끄는 영적인 지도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포항으로 이사를 가야 되는데 오가는 길에 사고 나지 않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평강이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해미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기도의 용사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날로 더해지게 도와주시며 또 이와 같이 아름다운 가정을 기도로 믿음으로 세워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